아, 그러니까 돌은, 돌은 전자 속도가 느릴까 빠를까? 느리죠. 그러니까 느릴수록 약한 돌이 되는 거야. 그래서 흙은 더 느려요. 흙은 느려요. 어? 그래서 사람도 게으른 사람은 밑으로 쳐져. 낮은 대로. 빨리빨리 움직이는 사람은 정주희처럼 올라가. 사이클이. 그죠? 그러면 나는 초등학교 때 전 세계 종교를 다 뗐는데 여러분처럼 공부했을까요? 제가 어릴 때? 어. 어릴 때 뭐 모든 세계 경전을 다 뗐잖아. 그러면 그거를 여러분처럼 공부를 했을까? 사이클이 빨랐을까요? 그냥 책을 제끼면 다 들어가요. 제끼면. 다 들어가. 야, 인간들이 이런 걸 만들어 놨구나. 그럼 나는 그걸 보러 온 사람이니까 인간의 공자가 무슨 소리를 짓거리나 한번 쫙 보죠. 석가모니가 무슨 소리를 짓거리나 딱 보니까 전체가 불이법이야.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하는 말은 여러분이 잘 알지만은 일체유심조라는 이것이 일체유심조인데 일체유심조 위에 뭐가 있죠? 뭐가 생략된 거라고 그랬지? 일체유심조가 뭐가 죽은 말이에요? 에? 에? 약인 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간법계성 일체유심조. 그러니까 우리는 요 부분은 떼버려 안 떼버려? 떼버리죠. 이거는 화엄경, 화엄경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면 화엄경에 석가모니가 뭘 이야기하는지 벌써 알 수 있잖아. 예를 들어 화엄경에 이게 어떤 화엄경 사국에 보면은 만약에 사람이 예, 이 삼세일체불이 되거나 이 응간법계를 이루려면은 그거는 이루는 것이 바로 삼세의 부처가 되고 이 모든 우주의 법계를 이루어내는 건 사람의 마음이 이루어낸 거지. 그걸 알아야 된다.
그래 안 그래요? 사람의 마음이 이 우주를 만든 거야. 이 빌딩도 저 우리 박 회장님이 설계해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 인체도 설계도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설계도가 있어요. 설계도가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뭐 여기 어깨 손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전부 다. 여기 뼈다귀 있어 없어요? 쇄골. 그 쇄골에 보면 공간이 있어 없어요? 그 공간으로 동맥이 나와 심장에서. 나와가지고 머리로 가요. 근데 이 쇄골 있는 데를 칼로 팍 자르면 죽을까 안 죽을까? 근데 이 쇄골 위에 빽딱 위로는 동맥이 지나가 안 지나가? 안 지나갑니다.
못 지나가요. 숨겨져 있.
이거는 갑옷이야. 갑옷인데 속에 있는 장기가 내려가려면 전부 요 쇄골 공간으로 기어 나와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머리가 아플 때 쇄골을 주무르면 싹 가라앉아 버려. 그럼 얼굴색이 안 좋을 때는 쇄골만 주무르면 얼굴색이 하얘지고 좋아져. 예뻐져. 그럼 얼굴이 퉁퉁 부은 사람은 쇄골만 만지면 얼굴이 싹 가라앉아 버려. 작아져 버려. 그 여자들은 이걸 자주 만지면 얼굴이 아주 작아져 버려. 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인체를 다른 데를 아무리 주물어봐야 소용이 없는 거야. 어, 우리 이 뼈가 갑옷이에요. 갈비뼈가. 근데 안에 있는 내장이 머리로 가려면 쇄골로 올라와야 돼. 맞아, 맞아. 이거 보면 여기 한 십 센티미터 되잖아. 골로 동맥이 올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신경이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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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로 통과되지. 그래, 거기에 임파선도 고리 올라와. 그럼 여기를 주무르면 임파선이 얼굴 색을 싹 바꿔버려요.
그래서 임파 제일 많이 주무르잖아요.
어, 그래, 여기를 제일 많이 주물러줘야 돼. 거기 주무르는 것보다 쇄골, 속을 손으로 꾹꾹 눌러줘야 돼. 그럼 얼굴색이 금방 좋아져 버려. 기분 나쁠 때도.
어깨 아플 적에도 잘
어, 그러면 쇄골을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멍이 하나 있어요. 요만한 게. 양쪽에. 그걸로 동맥이 올라와. 동맥, 정맥이. 그래, 내 피가 글로 다니지. 척추로 안 다녀요. 척추로는 신경만 다녀. 신경만 다니고, 그걸 피와 신경을 분리시켜놨어. 사람이 척추가 부러져서 신경이 멈추더라도 살아있게 하느라고 핏줄은 바깥으로 돌려놔.
동맥은 다 숨겨져가 있죠.
아, 숨겨져 있는. 알겠죠? 그래서 모든 것은 이 삼세일체불, 모든 부처나 모든 이 법계에, 법계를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은 어디서 만들어져요? 마음에서 만들어진다. 근데 요놈의 마음이 금강경에서는 석가모니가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럽니까? 똑같아요. 맞죠? 약이 새겨나거나 그래 안 그래요? 만약에 사람이 아, 저 여자가 되게 이쁘다. 유부남이 야, 저 여자가 되게 이쁜데 내가 저 여자하고 한번 데이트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거나 그 말이에요. 약이 새겨나거나 색으로 사람을 보거나, 응? 그죠? 응. 그 다음 뭐예요? 소리, 소리 있죠, 소리. 소리. 소리로, 응. 소리로 그 사람의 걸 구하면은 신행사돈이, 예? 불능견열애라. 이 말씀은 금강경인데, 아, 만약에 사람이 요 마음을 갖다가 요 따위로 쓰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즉 말하자면 보세요. 이 일체유심조를 만약에 사람이 색을 바라보고 그 사람을 보거나, 그 다음에 소리로서 그 사람 목소리가 되게 이쁘다고 전화 교환을 하고 결혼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가가지고 어, 가서 교. 근데 여자가 막상 가보니까 못생겼어도 소리를 워낙 이쁘게 들어놓으면 여자가 이쁘게 보여요. 응? 워낙 그 소리가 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어, 그렇게 사람을 바라보는 자는 신행사돈이, 진리를 모르는 자니 절대 깨달을 수가 없다. 부처가 될 수 없다. 그래 안 그래요?